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예, 대장님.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레이저 천공기 가동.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뭔 일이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에이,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깜짝이야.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광물이 필요합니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연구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안 좋은 일이. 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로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뭔 일 있어요? 예. 아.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 저 역시도요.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에이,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왜, 왜, 진정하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지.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특급 배달 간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계속하세요.
예. 어이, 좀 서두릅시다. 문제 없습니다.
뭔 일 있어요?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섬멸 전차를 처리할 생각이라면 서두르는 게 좋을 겁니다.
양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이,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준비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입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네. 예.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기지가 공격당하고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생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 중입니다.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섬멸 전차가 시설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행성을 폭파시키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무슨 일이죠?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완료되었습니다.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말씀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네. 뭔 일 있어요?
치료 진행 중.
갑니다. 그렇게 하죠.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아군을 도우십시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준비 완료.
치료 진행 중.
네. 안 좋은
안녕들 하신가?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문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어? 예. 어이, 좀 서...
잘 못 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예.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왜, 왜? 라지, 나 죽으면 죽는다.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에이,
왜, 왜, 진정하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왜, 왜, 진정하시고. 어이, 왜, 어이, 좀 합시다.
역병 전파자가 도망친 것 같군요. 놔두십시오. 행성을 들쑤시고 다닐 테면 다니라죠.
에이, 깜짝이야. 예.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아이씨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서두릅시다. 예. 어이, 좀 서두릅시다. 예. 왜, 어, 예. 라지. 어, 예. 왜, 예.
아군을 도우십시오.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왜, 왜, 진정하시고. 어이, 좀 서두릅시다. 예. 난 죽으면 죽는다.
갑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함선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문제.
네. 야, 야근이다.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예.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시키면 해야죠.
치료 진행 중.
야, 야근이다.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어, 예.
안 좋은 일, 뭔 일 있어요? 네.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적들이, 적들이 건설 로봇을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
아군을 도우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재생 시작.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
저 함선의 연료관에서 연료가 새고 있습니다. 서둘러 출발하지 않으면 연료 부족으로 궤도에 도달하지 못할 겁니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승리 예견된 결과임. 축하 필요 없음.